산책 시간을 확인해 보니까 세 시간 넘게 하고 온 거예요. 이제 배고파서 짜장 라면에 짜장 빼고 간장 조금 하고 소금 조금 넣고 건더기 스프 넣고 끓인 거죠. 어, 냄새는 좋은데? 이제 짭조름하면서 건더기 스프에 그 채소 맛이 나는? 그래서 이런 맛이 나는구나. 배가 많이 고팠어요. 어제 산책할 때 너무 추웠어가지고 이번에는 나갈 때 아주 바리바리 싸매고 어, 나갔다 왔죠. 근데 어, 모자를 쓰니까 한 두 걸음 정도 걸어가는 구간, 그러니까 주차장으로 내려가는 곳이 있었어요, 자동차가. 근데 그쪽을 지나가는데 한 걸음 걸어가지고 옆에 보니까 자동차가 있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깜짝 놀라가지고 양손을 번쩍 들고 가만히 멈춰 있다가 차가 가만히 있길래 어, 앞으로 또 지나갔죠. 그런 다음에 그 차 쪽을 보고 꾸벅 인사를 하고 어, 그런 어, 그래서 기분이 탈인형 알바 한 것 같았어요. 음, 그래 맞아. 다는 못 씻어도 이파리 한두 개는 씻어 올 수 있죠. 자, 어렸을 때는 어찌나 못 먹겠던지, 와, 그렇게 쓰던 것이 이제는 그냥 먹으면은 그냥 좋아. 음. 향기롭도다. 짜장라면이 한 묶음에 그 안에 몇 봉지가 들어가 있잖아요. 그래서 먹다가 이제 조금 다르게 먹고 싶어서, 근데 맹으로 먹었더니 <laughs> 그냥 심심한 맛이었어요. <laughs> 간장도 한 방울만 넣고 소금도 그냥 무지 찌끔 잡아가지고 찌끔만 넣었거든요. 이게 조금 살짝 맹맛이었단 말이에요. 여기에 한 가지 빠진 게 있어요. 배추김치가 들어갔으면 더 맛있었을 거예요.